팔 년 동안 조현병 약과의 사투를 벌이면서 끝내자마자 약간 확신이 들었어. 엄청난 확신이 들었는데 지금은 내가 좀 개원했다고 개원 화분도 선물로 보내주셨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거대한 미로에 갇힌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자주 받을 때가 있는데, 그 모든 걸 다 걸고 이 환자를 도와주고 싶어도 가족분들은 이 방법을 모르니까, 그러니까 내 눈 앞에서 내 가족이 끝이 없는 터널을 걸었다가 뛰었다가 하는 걸 지켜본다는 느낌이지 않을까. 지금 말하면서도 조금 울컥한 그런 부분이 있긴 한데, 근데 이런 미로 속에 갇힌 환자를 내가 구출해냈을 때 이것만큼 희열 있는 순간은 사실 잘 없다고 볼 수 있지. 일단 조현병 환자분들이 엄청 종류가 다, 다양한데, 일단 완전 현실 인식이 없고 정신병원 폐쇄병동에 입원해 하셔야 할 분들은 사실 나에게 잘 오지는 않으시지. 그러니까 온다고 해도 내가 솔직하게 완치는 어려울 거다, 좀 치료가 어려울 수 있다 라고 솔직하게 얘기를 드리고, 또 내가 자신 있게 치료에 임하고 있는 환자는 주로 이제 통원 치료하시면서 조현병 약물 치료를 받고 계신 분들, 그 중에서도 특히 조현병이 아닌데 조현병으로 오인받게 되어서 향정신성 약물 복용을 오래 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내가 이제 실제로 치료한 케이스도 많기도 하고. 사실 이분들이 나한테 와서 막 하루빨리 완치해주세요 이런 말을 잘 안 하셔. 왜냐면은 그 전에 약을 복용하시면서 다니시던 병원에서도 약을 이제 뭐 평생 먹어야 된다, 고혈압이나 당뇨약처럼 계속 드시고 살아야 된다는 말을 듣고 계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말을 믿고 약을 평생 먹을 생각에 치료에 임하고 있는데 삶 자체가 오히려 더 안 좋아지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나한테 많이 오시지. 근데 그런데 조금 슬픈 부분은 이분들이 원하시는 건 사실 대단한 삶도 원하는 게 아니고 그냥 다른 사람처럼 일반적으로 사회의 일원으로서 자기가 그냥 살아갈 수만 있게 해달라, 이제 그런 주문을 많이 하시지. 뭐 이제 다른 질병을 가, 갖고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뭐 약을 이제 아무리 많이 드시고 오래 드셔도 결국에는 이제 일상생활로의 복귀가 좀 어려우신 분들, 그래서 나는 개인적으로 이제 자괴감을 느낄 때가 십 년, 이십 년 동안 약을 드셨는데 처음 주소증 자체는 좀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완화가 되셨는데 오히려 이제 삶의 질이 더 나빠졌다고 이렇게 말씀하실 때는 나도 약간 좀 울컥할 때가 있을 정도로 어, 깊은 자괴감을 느끼기도 하지. 사실 의사마다 생각하는 치료의 기대치가 다를 수 있겠지만, 어, 나는 개인적으로 이런 치료가 과연 근원적인 치료일까 그렇게 생각을 할 때가 좀 많고, 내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최적의 치료는 현재 복용하고 있는 약을 먹고 다시 예전의 상태로 돌아가는 거거든. 최종적으로는 아무런 약의 도움을 받지 않고 어, 일상생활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고혈압 약을 드신다고 해서 아 치료가 됐다라는 말을 하진 않잖아. 감기약을 먹다가 안 먹어도 어, 감기 증세가 안 나타나야 치료가 됐다고 할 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자주는 아니지만 증상이 나오니까 감기약을 계속 먹는 걸 우리는 치료라고 생각하지 않잖아. 이제 그런 비슷한 맥락이라고 볼 수 있지. 결국 조현병도 지금 복용하고 있는 약들을 끊거나 아니면 최대한 줄여도 조현병 증세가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아야 이것이 바로 적절한 치료라고 생각하거든. 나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
음, 거의 가족분들이랑 같이 오시게 되는데, 왜냐면 환자 본인보다는 가족분들이 주로 진료 예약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 왜냐면 환자가 힘들어 하시는 것도 사실 마음이 아픈데, 더 마음 아픈 건 이 환자의 가족들의 삶도 다 무너지고 있다는 점이거든. 정작 본인은 아니지만 조현병 환자 본인의 부모님, 자녀, 손주들을 케어하다가 이 가족들의 삶도 없어지고 결국에는 다 같이 삶이 무너지는 그런 형태인 거지. 어, 진료를 볼 때 나도 울컥했던 적이 좀 많았던 것 같아. 그래서 뭐 이거는 다른 상병명을 내가 치료할 때도 마찬가지인 부분인데, 조현병 또한 이제 그 사람의 삶을 전체적으로 좀 살펴보고 병의 원인을 치료해야 한다는 점, 그러니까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결국 치료라는 것이 병이 오기 전의 삶으로 다시 되돌려 줘야 되는 건데, 아무리 약을 오랫동안 먹었어도 환자와 가족이 모두 삶을 잃어버리는 게 그게 과연 치료일까? 나는 뭐 그렇게 치료라고 볼 수 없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어, 일시적인 증상 완화 자체에 만족하시는 환자 아니면 뭐 가족분들도 많으시겠지만 나에게 오시는 환자분들은 적어도 이걸로는 만족 못 하시는 그런 분들이 오신다라고 말할 수 있어. 뭐랄까, 정신분열증을 앓고 있다는 것이 이제 일종의 탈출구를 찾는 게 정말 어려운 그런 부분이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거대한 미로에 갇힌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자주 받을 때가 있는데, 분명 이제 가끔은 아니면 일시적으로 환자가 복용하는 약이 도움이 되는 거는 분명하지만 이게 오랫동안 꾸준히 먹는다고 계속 효과가 지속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꼭 굳이 비유하자면 도미노를 쌓다가 중간에 무너지고 다시 쌓고 뭐 이런 작업을 계속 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때가 많아. 그러니까 문제가 뭐냐면은 환자만 이런 걸 겪는다는 게 아니라는 게 가장 큰 문제점인 것 같아. 그래서 환자 가족들도 환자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엄청 안타까워하고 있고, 모든 걸 다 걸고 이 환자를 도와주고 싶어도 가족분들은 이 방법을 모르니까, 그러니까 내 눈 앞에서 내 가족이 끝이 없는 터널을 걸었다가 뛰었다가 하는 걸 지켜본다는 느낌이지 않을까. 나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 지금 말하면서도 조금 울컥한 그런 부분이 있긴 한데, 근데 이런 미로 속에 갇힌 환자를 내가 구출해냈을 때 이것만큼 희열 있는 순간은 사실 잘 없다고 볼 수 있지. 이럴 때 내가 어, 한의사가 되길 잘했다라고 생각하지. 뭐 사실 나도 뭐 예전에 내가 이걸 공부하기 전에는 잘 몰랐고, 어, 개인적으로는 이제 미국에서 공부를 하면서 분명히 정신과약, 향정신성 약물의 강점도 분명히 보았지만, 반대로 이제 향정신성 약물로 인해서 오히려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도 내가 많이 보기도 했고, 그리고 또 예전에도 말했지만 나도 불안장애나 에이디에이치디를 실제로 겪으면서 한의학으로 치료를 받았었고, 이 길로 이제 한의사의 길을 택해서 치료가 가능할 것 같은 분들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지. 예전에도 말했지만 정신병을 만드는 사람들의 저자, 어, 세계적으로 통용되고 있는 디에스엠의 개정 작업을 지휘하신 그 미국의 정신과 전문의 이제 앨런 프랜시스 교수와의 대담을 진행한 적이
Yes, um, actually, I studied
I somehow figured that your father should be very proud of you.
있는데, 그 이 대담에서 이제 프랜시스 교수님이 병원에 간 딱 그날, 그날이 인생에서 겪은 가장 최악의 날이었는데, 그렇게 내원을 한 날에 체크리스트로 진단을 하게 돼.
Say that.
그래서 조현병 증상이 평소보다 조금 더 많이 나타났을 경우에 그 환자는 이제 그때부터 조현병 환자라는 일종의 레이블을 얻게 되는 거지. 그렇게 붙게 돼서 여기서 이 환자는 조현병 약을 먹게 되고, 그래서 환자의 불행이 여기서부터 시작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건 내가 한 말이 아니고 정신과 교수님이 하신 말이고, 이 대담에서나 이제 나는 그런 부분에서 프랜시스 교수님과 많은 부분 이제 의견의 일치를 이루었고, 뭐 나는 개인적으로 이제 조현병 환자분들에게 단순히 신경을 차단하는 약물을 통해서 분명히 해당 증상 자체는 완화가 될 수 있지만 예전의 삶으로 돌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나는 개인적으로 아는 바가 없다고 말하고 싶고, 증상을 늦추는 치료가 과연 치료인지 아니면 일시적인 증상 개선인지 잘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지. 시간이 얼마나 걸리든 간에 병이 오기 전에 삶 또는 그와 근접한 삶으로 되돌리는 것이 나의 최종 치료 목표고, 내가 고수하는 이제 진료 철학과는 배치되는 부분이 많긴 하지. 우리 한의원에 이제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이 원내 동영상을 보시면은 거기서도 내가 더 깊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간략하게만 말씀드리자면 치유 프로세스 사 단계가 있는데 그거를 솔루션이라고 명을 했어. 그래서 이제 원인 진단, 치료, 적응, 훈습 이렇게 네 가지로 이루어진 시월 십일 한의원의 고유 치유 프로그램이고, 어, 나는 이제 단순히 조현병 환자의 증상을 완화시키기 위한 처방을 투여하는 것이 아니라 이 환자가 조현병을 갖게 된 원인을 환자의 삶 속에서 찾게 되는 거지. 뭐 예를 들면 유년 시절, 뭐 양육 환경, 가족 관계, 뭐 사회에서의 대인 관계, 학창 시절에서의 대인 관계, 그리고 그 이후에 뭐 사회생활 등 모든 분야에 걸쳐서 이 환자가 조현병을 얻게 된 원인을 파악하고 이를 치료하게 되죠. 큰 개념으로 설명하자면 자율신경계 자체를 원상태로 복구시키는 치료라고 볼 수 있고, 어, 이것은 이제 조현병 환자라고 해서 신경 전달 물질을 차단해서 증상을 안 나타나게 하는 것과는 좀 다른 거지. 뭐 그렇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내가 한의사라고 하니까 뭐 진맥, 뭐 아니면 뭐 음양오행이 뭐 들어간 그런 우주적인 치료, 뭐 기, 아니면 뭐 체질 이런 거를 뭐 안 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은데, 사실 이제 솔루션 치료 프로세스는 사실 이런 것과는 아예 다른 개념이라고 볼 수 있거든. 내가 조현병 환자를 음양오행, 우주, 기, 체질 이런 걸로 고칠 수 있는지는 사실 나는 잘 모르겠어. 그래서 나는 의학은 그 어떤 것보다 사실적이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다 치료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다 치료할 수 있다고 말하면 솔직히 그건 거짓말이지. 나에게 오는 환자들은 주로 이미 약을 복용하고 계시는 환자분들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고, 따라서 나에게 진료를 받았다고 해서 그 다음날부터 바로 약을 끊을 수 있다는 말이 아니야. 가장 효율적인 치료는 정신과 약을 복용함으로써, 그러니까 향정신성 약물을 복용함으로써 순간순간 그 일시적인 증상 자체는 완화를 시켜주고, 동시에 내가 처방하는 생약 처방, 한약으로 근본적인 조현병 치료를 이루어 나가는 것, 그게 가장 이상적인 치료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나는 신이 아니기 때문에 모든 분들을 다 치료한다고 하는 건 거짓말이고, 나도 치료가 힘든 분들은 솔직하게 양심적으로 말씀을 드리지. 지금 단계에서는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제한적이다. 그런데 내가 봐도 이거는 치료가 분명히 되거나, 아니면 딱 봐도 아 이거는 오히려 빨리 치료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조현병 환자분들도 많아. 뭐 어찌됐든 큰 그림은 나는 이제 증상의 완화 자체에 이제 초점을 두는 게 아니라 궁극적으로 환자가 최대한 병이 오기 전에 그 삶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근원적인 치료를 고수하고 있다. 일단은 조현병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정신과 질환 환자분들을 만나보면서 그런 부분 때문에 하루에 초진 환자 세 명만을 보고 있어서 시간이 좀 촉박한 부분도 있지. 왜냐하면 환자의 삶 전체를 들어야 하기 때문에 정말 짧아야 정말 짧아야 삼십 분, 최대 막 두 시간 넘게도 진료가 소요되는 경우가 있고, 그 녹초가 되고 나도 감정적으로도 힘들고, 내가 욕심을 내서 환자를 막 더 많이 받을 수 있지만 그렇다면 나도 이제 온전한 진료를 못하기 때문에 하루에 초진은 세 명으로 지금 제한하고 있는 상태이고, 진료를 받고 싶으셔도 조금 대기를 하실 수도 있지. 그래서 최대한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지 않게 어떻게 시간 배분을 해야 하는지, 아니면 아예 다른 차원의 해결책이 필요한지 좀 강구하는 중에 있지. 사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각자의 병원에서 이제 치료를 진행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고통받고 계시는지는 나도 정말 몰랐고, 어찌됐든 이제 지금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내가 모든 분들을 진료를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병원 전화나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 궁금하신 점들을 이제 여쭤볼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이 채널에서 정말 치료가 가능하신 분인지 아니면 나 또한 치료가 힘들 수 있다는 점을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최대한 노력하고 있어. 그냥 나한테 전화나 카톡 와서 상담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 많고. 일단은 현재 조현병 약물을 복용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 현실 인식이 없거나 입원 치료가 필수이신 분들, 사실 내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그렇게 많지가 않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하지만 이제 약이 그때그때의 증상을 잘 눌러주고는 있지만 수년 동안의 그런 치료에도 일상생활로의 복귀가 힘들다고 생각되는 분들이 생각보다 엄청 많거든. 그러니까 이분들은 주로 이제 통원 치료를 하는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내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편이야. 나를 믿고 치료에 임하시면 좀 느릴 순 있겠지만 어쨌든 궁극적으로 사회의 일원으로서 복귀하고 가족 또한 이제 평안을 찾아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
뭐 사실 조현병 환자분들은 워낙 좀 드라마틱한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다들 기억에 남긴 하는데, 그래도 몇 가지만 뽑아보자면 지금 여기 말고 일, 이전에 한의원에서 잠깐 일을 했을 때 팔 년 동안 조현병 약과의 사투를 벌이면서 집에서 혼자 있는 환자가 있었는데, 이제 뭐 거의 몸도 못 움직이고 눈에 초점도 없었고, 그러나 간간히 의사소통은 돼서 겨우겨우 이제 진료를 끌어나갔는데, 근데 이분은 내가 진료를 끝내자마자 약간 확신이 들었어. 엄청난 확신이 들었는데 병의 원인이 너무 확실하게 딱 드러나서 그걸 딱 짚어낼 수 있었고, 결국 이 환자 같은 경우 약 일 년 정도 치료를 받으면서 지금 거의 모든 약들을 다 끊고 뭐 알바도 시작을 했다가 나중에는 또 다른 정규직으로 채용되기도 했고, 지금은 내가 좀 개원했다고 개원 화분도 선물로 보내주셨고, 그래서 아마 이런 것들이 내가 한의사가 된 이유를 다시 한번 또 내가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게 상기시켜 주시는 환자분들이지 않나 싶기도 하고, 또 다른 한 분 같은 경우는 칠 일간 엠티를 다녀오셔서 잠을 거의 못 주무신 상태에서 비몽사몽인 상태로 이제 지하철에서 막 이렇게 옷을 이렇게 막 벗는 행위를 하셨는데, 거기서 바로 이제 뭐 신고가 들어와서 정신병원 폐쇄병동에 입원이 이제 그냥 강제로 되신 거지. 그래서 수년간 이제 향정신성 약물을 복용하시게 된 케이스인데, 사실 이런 분 같은 경우 정신병원에서 물론 뭐 증상의 완화는 시켜주셨겠지만 환자의 서사를 잘 파악을 하지 않고 당시의 증상만 보고 약물을 투여해서 삶 자체가 굉장히 피폐해진 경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 이제 위에 내가 언급했던 이제 앨런 프랜시스 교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단지 그냥 그날 worst day in life, 인생 최악의 날을 그냥 보내고 있다가 삶 전체가 어떻게 망가져버린 그런 경우라고 볼 수 있지. 그래서 비슷한 맥락으로 과로한 상태에서 잠깐 뭐 하루 이틀 환청이 있어서 약을 복용하게 된 경우도 있고, 이런 분들은 시간이 좀 걸리긴 하겠지만 다시 일상생활로 복귀하도록 치료한 케이스도 이제 여러 있다고 말할 수 있어.